제가 농구하면서 다 좀 저의 슛을 3점 슛을 좀 다 자제하라고 했던 감독님들이 많으셨는데 <laughs> 김주성 감독님은 제가 오히려 스크린 걸고 막 골밑으로 가려고 하면은 계속해서 나와서 슛 쏘라고, 슛 좋은데 왜 안 쏘냐. 그냥 믿음의 농구가 좀 빛을 봤습니다.
이제 유영우 여의치 않아요. 다시 정효근인데요. 날리고 top에서 석점 들어가요. 정효근.
들어가면 스텝은 아니었어요.
네, 무스타파. 자, 정효근 다시 한번 던집니다. 정효근!
네.
정효근! 마지막에 주인공이 노래하는 정효근입니다. 네, 넉점 차인데요. 강성우.
좀 더 빠르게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아, 강성우!
강성우 바로 던지는데 강성우! 두 점 차를 만듭니다.
떠요?
아직 시간 많습니다.
아, 지금 이식 선수를 못 봤어요.
네, 이용기 석점!
이용기!
들어갑니다. 자, 과감한 석점이었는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파울이 선언되는군요. 자, 시간은 20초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충분히 시간을 보내주고 있는 이선 알바노고요.
네, 정효근 트랙 패스!
네, 볼 흘렀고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자, 지금 이 부분은 지금 half-court violation인지 심판 비디오 판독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중요합니다.
마지막 터치는 알바노였기 때문에 오, 알바노의 터치예요.
네. 그렇습니다. TV도, 예, 10.6초로 바뀌었어요.
네, 경기 시간이 바뀌었고요.
네, 하유민 선수가 돌아가고 있고, 윌리엄 선수가, 윌리엄 선수가 주지 않았고요.
예, 박준영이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윌리엄스에게, 윌리엄스 다시 박준영, 윌리엄스 골 밑에서 들어갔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들어가지 않았어요. 경기가 끝났습니다.